말 안 듣는다 그거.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같이 넘어가자. 잠깐만. 누가 터뜨렸어? <laughs> 내가 친 건데. <laughs> 적당히 딜교해 개새끼야. 근데 짜증나게 그러지 말고. 아니 온다잖아. 나이 뚜복초인데 내가 어떻게 해 자기야. 이걸로 그렇지, 이걸로 그렇지. 어? 이 정도는 이 클레드 하는 사람의 기본 소양이랄까? 너 먹어, 너 먹어. 그 정도는 내 양보할 수 있어. 그동안 너 많이 힘들었지? 한 번 더 먹어. 그래서 기회를 준다 너한테 성장하라고. 막타는 먹지 말고 새끼야. 라인만 밀라고 임마. 니 그렇게 잘났어? 응? 응? 어? 니 그렇게 잘났어? 물어보잖아. 오늘 무빙으로 피할 수 있잖아 충분히. 어? 아! 아! 아, 핑 찍지 말라고. 좀 핑 찍어서 죽었잖아. 아, 혼란스러웠어 방금 그 순간 내 판단이. 타줘, 타줘, 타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마무리 짓고. 그렇지. 역시 클라라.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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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끝까지 가, 끝까지. 그렇지. 이게, 응? Top class 아닐까? 다시는 생쥐를 무시하지 마라. 천천히. 아니 그걸 바깥으로 뻗어나가면 멀어지잖아. 오, 이걸 노렸나? 그거 좀 몸 안쪽으로 파고. 잘했어. 오케이.
아군이
아따 참 그 녀석 그거 참 말 안 듣는다 그거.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같이 넘어가자. 잠깐만. 누가 터뜨렸어? 아 참. 아, 누가 터뜨린 거야 진짜 짜증나게. 아, 그런 듯. 사실 여기 정답은 바보들아 <laughs> 내가 쳤어. <laughs> 내가 친 건데. <laughs> 이리 와라 이 날개 달린 악마 새끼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난 미니언 포기했어. 너 이리 와, 이리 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아, 저 텔타네. 반칙 쓰네. 아, 진짜.
자, 내가 시선 끌어줬어. 내가 시선 끌어줬어. 한 번 더 보여줘. 한 번 더 보여줘. 한 번 더 끌었어. 한 번 더 끌었어. 충분히 했다. 아니 뭐해? 한 번 더 끌었어. 한 번 세 번이나 끌었어. 뭐해? 뭐하냐고 제발. 뭐하냐고. 3대1이야. 3대1. 침착하게 침착하게 해라고 개자식들아. 그렇지. 아, 이거 뭐야 이거는 이거. 자, elephant 개새끼야. 그렇지, 그렇지. 이걸 노렸지. 이걸 노렸지. 내 끌리는 것까지 노렸어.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날 데려가라. 날 데려가라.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이거 타면 돼. 이거 타면 돼. 이걸로 갱, 이걸로 갱, 이걸로 갱,
날뛰고 있습니다.
이걸로 갱, 이걸로 갱. 그렇지. 신종갱이야 이 새끼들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게임 터트리는 거 클레드만 한 게 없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그렇지. 내가 있다는 거 명심해. 근데 너무 길어, 너무 길어 자기들아. 그렇지, 그렇지. Come on, come on, check it, check it, check it, check it out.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살렸다. 또 내가 살렸다. 어? 어디서 지금 원딜 주제 지금.
제압되었습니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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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내가 죽으면서 널 이렇게 희생하는 거. 야, son of a bitch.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널 살렸어. 내가 널 살렸어. 너가 먹어줘야 돼 이제. 이 연계 정말 좋았다. 야, 도망가, 도망가.
제압되었습니다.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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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하면 돼. 이건 정말 억까야. 휠체어 타고 있는데. 그렇지, 블라디가 근데 대신 밀고 있잖아. 이걸 노린 거야. 이렇게 시간 끈 거는. 뭐해, 뭐해, 뭐해. 이거 뭐야, 뭐야. 보여주나? 니가 니만의 킬각이 있다면 나 인정해. 보여주나? 왜 이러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하네 블라디.
적을
더 이상 입 열지 마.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나 클라라 간다. 나 클라라가 간다. 이리 와, 이리 와. 너는 원딜 주제 깝쳤어 임마.
적이 미쳐
앞에 거부터, 앞에 거부터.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해도 돼 자기야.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어디서 점멸을 쓰지? 너 밧줄에 묶여서 아무것도 못해. 넌 어디로 집에 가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오호, 나 지감 샀는데. 잠깐 왜 이리 세요?
촥! 마지막 거 촥! 보이나? 보이냐고 묻잖아, 이 아트락스 개새끼야. 어? 아, 잠깐 친구 부르는 거. 아, 친구 부르는 거 아니야. 잘하고 있어. 조용히 해. 뭐 채팅 치는 거 가지고 지랄하나 이 개새끼가. 채팅 치는 거랑 게임은 별개야 이 개새끼야. 그래, 먹었으면 이제 어? 그 다음 어떻게 하면 되겠어? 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먹으면 되겠지. 그럼 top하고 연계작용하면 되겠지. 그런 거 다 하나하나 생각을 하면서 하면 되는 거야 게임은. 아, 이 새끼가 이 벽도 못 넘나. 아, 나 참 진짜. 아, 나 메뚜기 저 양반 참 씨발 나 모르겠다. 이따 공킨다. 아, 이것 때문에 날 참 방해를 많이 하네. 이렇게 세주아니부터 긁어 안 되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앞에 거부터, 앞에 거부터 안 될 것 같으면 앞에 거부터 가라고. 이 망할 녀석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탁, 탁, 이리 와. 이 날개, 이 검은색 악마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더블 킬.
그렇지, 바로. 이렇게 딱, 어?
마무리.
정갈하게, 응? 그 해자 선생님의 구첩 반항처럼. 한 번만 더 보태면 돼. 그렇지. 아이자 잘해. 내가 너 칭찬 한번 할래 했어. 끝나기 전에. 씹새끼야. 있어. 탈론, 탈론 조심. 간다. 아이, 물렸네. 아, 나 참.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걸로 그렇지, 이걸로 그렇지, 이걸로 그렇지. 그래도 안 되는 건 없어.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네가 원딜로서 할 수 있는 게 이 판은 없다고 내가 분명히 명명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런 거 조심해야 돼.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내 한 몸 희생, 희생, 희생. 이로 한번 더 넘어가면서 하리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지감을 써. 야야야, 빨리 끝내. 자기야, 딴짓 하지 마. 집중. 아, 정말. 아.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하면 돼. 일부러, 일부러 오버로크, 일부러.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블라디가 녹으면 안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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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탔어, 말. 말 탔어, 다시. 새끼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내 임마 일정 보통이야, 임마. 탁.
쿼드라 킬. 승리.